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 오늘은 예쁜 콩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자, 함께 보실까요? 콩분 소개 먼저 하기 전에 저희 배합토 재료 한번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배합토는 보통 모든 분들이 산야초, 녹소토는 기본으로 요즘은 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여러 가지를 쓰고 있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 가장 저희 세 번째에 써있는 화산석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화산석이 굉장히 좋은 거는 소비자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콩분 소개하면서 6만원 이상 구매 시 저희가 판매하는 흙, 이게 2리터짜리 흙이거든요. 이 흙 6만원 이상 구매 시 서비스로 한 포씩 넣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 흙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화산석이 들어있는데요. 화산석에는 수많은 기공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잖아요. 이 기공 사이사이로 뿌리들이 들어가면서 화산석 자체에도 영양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뿌리가 기공 사이사이에 들어가면서 배수성과 통기성, 식물의 성장, 발육 촉진 등 굉장히 좋다고 해서 지금 이 흙에 화산석이 섞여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미니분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 이 흙도 한번 사용해 보셔서 다육이 생활에 만족도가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콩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이 미니 화분인데요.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작은 사이즈예요. 하지만 얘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 가격 개당 2,000원으로 5개에 10,000원. 이렇게 해서 5개에 10,000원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들 굉장히 귀엽고 깜찍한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작은 우리 잎꽂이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아이들 여기에다가 하나씩 집 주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되면서 또 손님들 오거나 친구분들 오셨을 때 선물로도 하나씩 이렇게 드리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작은 아이들 세트로 한번 구성을 해보았고요. 얘는 얘보다 조금 더 작지만 또 길이가 조금 더 긴, 가격은 동일하게 2,000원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었고요. 이렇게 5개에 10,000원.
이렇게 5개에 10,000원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색깔은 거의 이렇게 세트로 드리던지 아니면은 뭐 노란색 2개, 이런 색 2개, 이렇게 1번 세트 5개 10,000원, 2번 세트 5개 10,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매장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작은 아이들 한번 이렇게 콩분으로 해가지고 한번 심어 보았어요. 굉장히 귀엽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집도 봄이니까 예쁘고 아기자기하게 한번 연출해 보세요. 1번 5개 세트 10,000원, 2번 5개 세트 10,000원 이렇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 세 번째 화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화분들 굉장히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고 귀엽죠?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봐볼게요. 내경의 넓이 7.3cm, 화분의 높이 7cm 정도 되는 화분이들이고요. 각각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조금 보셨던 1, 2번 화분도 세트로 심어 놓으면 예쁘겠지만 이 아이들도 세트로 심어 놓으면 정말 깔끔하고 예쁘고 손님 오셨을 때 하나씩 이렇게 선물로 제공해줘도 굉장히 손님들 고맙고 감사하고 예쁘고 귀하게 키우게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 가격 개당 6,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10개 세트로 해서 60,000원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일 처음에 저희 그 흙, 화산석 흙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이 아이 2리터짜리 흙이고요. 60,000원 이상 구매 시 이 흙 화산석이 들어가 있는 이 흙 서비스로 같이 포장해서 넣어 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 네 번째 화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화분들 굉장히 귀엽고 깜찍하고 집에서 이렇게 세트로 심어놔도 굉장히 귀여운 아이들, 집안을 나만의 다육이 정원이 귀엽고 앙증맞은 그 다육이 놀이터로 바뀔 수 있는 귀여운 화분들입니다. 이 화분들 개당 10,000원이고요. 화분의 높이 10cm, 내경의 넓이 5cm로 해가지고 이런 아이들 심어놔도 굉장히 잘 자라고 예쁘게 꽃도 피는 귀여운 화분들이고요. 이 화분들 개당 50,000원으로 개당 10,000원으로 해가지고 이 아이들은 세트는 아니고요. 개당 10,000원으로 해서 원하시는 개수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화분들 귀엽고 깜찍한 나만의 다육이 공간 만들 수 있는 화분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60,000원 이상 구매 시 저희 화산석이 들어있는 2리터 배양토 서비스로 보내드릴게요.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필요한 거는 또 교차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문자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여기는 낙안풍경소리 다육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